안녕하십니까, 김범준입니다. 오늘 드디어 할 일 많은 거제 일 잘하는 김범준 밴드가 오천 명을 돌파했습니다. 지난 유월 삼십일 이천 명을 돌파한 이래로 약 한 팔 개월 정도 만에 오천 명 밴드 회원수를 확보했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많은 시민들의 어떤 격려와 관심 속에 이루어진 성과입니다. 저희 지금 매번 밴드를 통해서 우리 동네 이야기라는 코너를 운영하면서 아름다운 거제의 문화와 역사를 소개하는 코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또 우치대간호라는 코너를 신설해서 거제 지역의 각종 현안들에 대해서 깊이 있고 심도 있게 따져보는 시간도 갖고 있습니다. 유튜브에 거제 김범준을 검색해 보시면 이 많은 소식들과 내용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유튜버 거제 김범준 검색하셔서 가입도 좀 해주시고 구독도 좀 해주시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변함없는 사랑과 애정을 관심을 보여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